안녕하세요. 리오 작업실의 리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가진 이 5가지 블랙 잉크를 가지고 좀 비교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지루하실 것 같으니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잉크는 수성용이랑 아크릴용으로 나뉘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안에서 제도용도 있고 드로잉용도 있고 만년필 이런 잉크 넣는 용 잉크도 있고요. 일단 아크릴 잉크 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것은 이것, 달러앤 로니의 블랙 잉크입니다. 제가 미리 좀 그려놨는데요. 이 아크릴 잉크라고 하면은 일단 빛에 대한 저항성이 좋아요. 그러니까 아크릴 물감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크릴 잉크가 보통 유화보다 빛에 많이 이렇게 노출이 돼도 좀 덜 바랜 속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품의 설명에서 봐도 아, 이 잉크는 영구적인 디스플레이용을 이용해서 사용하면 좋다라는 설명이 써있을 정도고요. 고속 건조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dropper 형식으로 돼 있고요. 스포이드라고 하죠. 그래서 쓰신 걸 보면 이렇게 굉장히 진한 발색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마르고 나면 수채용품을 같이 써도 다시 물에 닿아도 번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건 요 윈저 앤 뉴턴 블랙 잉크죠. 이렇게 거미 모양 표시가 돼 있는 거는 워터프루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윈저 앤 뉴턴 블랙 잉크 중에 이런 그냥 까망으로 된 게 있거든요. 인디아 잉크. 그거는 이제 마르고 나서도 물이 닿으면 다시 번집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색깔의 차이가 있죠. 아크릴 잉크는 좀 더 아크릴 컬러에 가깝고, 윈저 앤 뉴턴 이 블랙 잉크는 좀 더 약간 노란 기운을 띈다고 해야 되나요? 먹색이 조금 섞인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진짜 까만 잉크는 사실 아크릴 잉크입니다. 아크릴 잉크 중에도 이게 블랙 누아르라고 써 있는데, 이 블랙 누아르 중에 얘는 인디아 잉크에 속해요. 그래서 인디아 잉크나 인디안 잉크, 요런 차이나 잉크 같은 거는 특별히 빛에 대한 내구성이 좋아가지고 좀 덜 바래서 지속성이 좋은, 그러니까 작품을 오래 간직하고 싶을 때 쓰는 잉크로 좀 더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여러 병 사서 아직까지 쓰고 있는데, 요거는 세넬리에르, 프랑스 잉크인데 저 발음도 잘 안됩니다. 요것도 인디아 잉크에 속한데 요거는 먹 같은 느낌이 많이 나고 번짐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요게 워터프루프로 나오기는 한 건데, 그래도 굉장히, 딴 거보다 연해서 약간 먹 느낌이나 아련한 느낌을 낼 때 그때 가끔 쓰는 잉크고요. 그리고 요것도 꽤 괜찮은데 닥터 마틴에서 나온 봄베이 인디아 잉크입니다.
이 닥터 마틴에서 나온 봄베이 인디아 잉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워터프루프고요. 그리고 번지지가 않고 지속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작업을 이제 저는 아무래도 드로잉을 하니까 작업이 얼마나 지속력이 계속되는지 그거에 대한 생각을 많이 갖고 잉크를 찾아 쓰기 때문에 이 잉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색깔 잉크들도 많이 같이 나와요. 그래서 전 요런 걸 다 세트로 샀어요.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아크릴 잉크 같은 경우에는 색이 투명하지가 않은데 얘네는 이렇게 쓰고 나면 색들이 굉장히 맑다고 하고 투명하다고 하고 좀 비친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비치는 느낌의 색이에요. 약간 수채화 같죠? 근데 색감이나 지속력은 굉장히 틀리고, 이 블랙도 딴 거에 아크릴 잉크, 특히 아크릴 잉크에 비해서 굉장히 맑은 느낌으로 진한 느낌으로 써지는 잉크예요. 그래서 작업 스타일에 따라서 제가 골라서 사용을 하는 잉크들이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델리타 블랙 잉크죠. 그래서 요거는 무려 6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제가 쓰는 거는 1번, 3번, 4번인데 홈페이지 같은 데 찾아보면 다 나오기는 해요. 근데 제가 특히 많이 쓰는 4번 같은 경우에는 완전 워터프루프고요. 내광성이 있어서 빛이 덜 바래고 solid black이어가지고 검은색이 굉장히 짙고 부드럽게 나오는 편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델리타는 만화 원고용 잉크를 기반으로 다 만들어진 거여가지고 펜에 잘 묻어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4번 같은 경우는 제가 많이 쓰는 거고, 요 1번 같은 경우에는 이 보라색 라벨이 있고 펜터치고 만화 작업에 적당한데 그냥 제가 라인 드로잉만 할 때 그때 가끔 쓰는 거고, 요 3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채화용 잉크라고 해야 되나? 드로잉용 잉크로 아예 나온 겁니다. 그래서 분홍 라벨이고 역시 워터프루프고 선이 깔끔하게 돼서 마르고 난 다음에 수채화랑 같이 쓰기가 좋은데, 그런데 이거 말고 6번, 5번, 2번은 마카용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사용하지는 않는데, 그 이유는 마카용 잉크 같은 경우에는 마르고 나면 마카가 썼을 때는 번지지가 않는데 수채화 물감을 쓰면 그게 다시 쭉 번져서 블랙이 빠져나와요. 그래서 그건 빨간 라벨이랑 민트색 라벨이랑 연두색 라벨이 있는데 마카 많이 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그 잉크들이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블랙 잉크에 대해서 최대한 간단히 설명을 해드렸는데 다음에 드로잉하면서 가끔씩 또 설명을 드릴 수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보시면 이렇게 번짐 같은 것도 굉장히 다 틀리죠. 그러니까 잉크 같은 경우에는 자기 취향에 맞게 쓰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일단 가장 유명한 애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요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수입을 해야 되는 <laughs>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사기가 어려우실 테지만 요런 잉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죠. 델리타 잉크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핫트랙에서도 샀으니까요. 초보용으로는 저는 윈저 앤 뉴턴 잉크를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사실 얘네들은 좀 다루기가, 아크릴 잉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생각보다 다루기가 힘듭니다. 점도도 좀 더 됨직하고 아크릴 물감을 다뤄본 분들이 다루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오늘은 처음부터 너무 대놓고 재료에 대한 정보를 설명드려가지고 좀 지루하셨을 것 같기도 한데요. 처음 그림을 그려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잉크 드로잉이란 거 재밌어 보인다 한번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필요한 정보일 것 같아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부터는 다시 제 드로잉도 많이 보여드릴 생각이고요. 드로잉을 보여드리면서 좀 편안한 얘기들, 제가 어떻게 그림을 시작하게 됐는지, 그림을 시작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에 관한 얘기라든지, 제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겠죠. 그렇게 편안한 영상을 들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리오 작업실의 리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